네, 여러분 여기 뒤에 보이십니까? 저희가 바로 선촌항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낚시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자, 그리고 그곳에 있는 빨간 등대에서는 멋진 사진까지 촬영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제가 여름 벌미를 찾으러 왔는데 도대체 뭘 먹어야 될까요? 보령아, 원산아, 나 뭐 먹어야 돼? 네, 이곳 원산도 해수욕장에 와보니까 샤워실도 잘 돼 있고요. 넓은 주차장, 그리고 왼쪽에는 해수욕장, 오른쪽에는 야영장이 있어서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제 기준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인데 또 다른 매력이 뭐가 있는지 물어볼게요.
일단 섬이고요. 예, 차로 들어오지만은 워낙 그 경치가요, 너무 아름답고 바닷물이 무지하게 깨끗해요. 물이 색깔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요. 들어가 보시면은요, 물론 발도 시원하지만은 모든 게 그냥 자체가 시원해요. 몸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정건 씨 여기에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어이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원산도 해수욕장, 요 야영장 처음 와보는데 어, 되게 좋네요.
아, 아우, 이곳이 바로 바닷가하고 접하고 있어가지고 바다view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서해안이 더 보기 드물게 해수욕장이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모래가 기사로만 이루어져 가지고 참 곱습니다.
오. 네.
그리고 이렇게 해도 모래가 붙지를 않아요.
오!
그래서 어린이들이나 장난치고 모래 갖고 놀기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오! 이번 주에 또 원산도 노래 자랑한다고.
예, 예. 아, 이번에 우리가 이 해수욕장에서 처음으로 전국 해변가요제를 같이 합니다.
바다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리딥 딥디비디비디.